안녕하세요, 세렝게티 칵테일입니다. 오늘은 2개, 3개, 4개 정도 배울 거예요. 응용만 하면 됩니다. 하나만 바꾸면 무언가가 되고 또 하나만 바꾸면 무언가가 돼요. 오늘 만들 칵테일은 메뚜기입니다. Grasshopper. 카카오하고 민트, 우유 3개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간단한 설명을 하면 카카오하고 우유 2개로 만들면 카카오 밀크라는 칵테일이 되죠. 되게 고소한 카카오 맛 우유. 민트와 우유가 만나면 mint and milk. 뭐 가령 보드카와 우유가 만나면 보드카 and milk, 이런 식이 되겠죠. 여기에서 카카오 and milk를 먼저 만들어요. 카카오 and milk를 먼저 만들고 나면 얘가 알코올이 굉장히 약하거든요. 이때 가령 보드카로 알코올을 강제로 올리면 보드카 알렉산더라는 칵테일이 됩니다. 얘 대신에 럼을 쓰면 럼 알렉산더, 드라이진을 쓰면 진 알렉산더. 진 알렉산더는 그냥 진짜를 빼고 그냥 보통 알렉산더라는 이름으로 부르죠. 이러한 술 대신에 다른 리커를 대신하면은 이름이 또 계속 바뀌는데, 여기에서 굉장히 많이 팔리는 칵테일 중에 하나가 grasshopper, 메뚜기입니다. 카카오 밀크에 민트를 살짝 추가하면은 grasshopper예요. 보통은 얘 한 개, 얘 한 개, 얘 두 개 정도를 넣어서 만드는데, 그러면은 사실상 판매가 안 돼요. 그냥 박하사탕 10개 씹어먹는 효과가 나거든요. 굉장히 민트를 좋아하는 분들은 뭐 그걸 원할 수도 있지만 대개는 그걸 굉장히 싫어해요. 이 칵테일의 포인트는 박하사탕 10개 씹어먹는 게 포인트가 아니라 초코민트 맛이 포인트예요. 따라서 민트를 아주 조금 넣어야 돼요. 만들어 볼까요? 저는 쉐이커에 미리 얼음을 담아 왔습니다. 여기에 카카오를 한 양주잔 한 잔만 넣을게요. 양주잔 딱 하나만 넣습니다. 근데 얘가 맛이 굉장히 진하니 우유로 편하게 희석하는 거예요.
우유로 편하게 희석한, 그러니까 연한 카카오가 되는 거죠. 다시 얘기하면은 우유만 그냥 마시기에는 재미없으니까 카카오를 넣어서 카카오 맛 우유를 만드는 거죠. 이거는 현재는 카카오 앤 밀크라는 칵테일이에요. 판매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에 저는 다른 술을 넣어서 알렉산더를 만들 게 아니라 민트를 요만큼만 넣을게요. 양주잔 3분의 1잔만 넣었어요. 자, 여기에서 나는 민트 맛이 좀 더 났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조금 더 넣어서 양주잔 반잔만 넣으셔야 됩니다. 양주잔 반잔도 사실은 많아요. 우유의 양은 이 잔에 들어갈 만큼 저는 만들었는데, 사실 이 상태로 스푼으로 이렇게 저어서 주기도 해요. 근데 스푼으로 저어서 주는 것보다는 막 흔들어서 거품을 최대한 많이 내는 게 좋아요. 거품은 향을 날아가는 거를 막아주기도 하지만 향을 되게 풍부하게 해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따라서 무지하게 많이 흔들어 주면 돼요. 이렇게 흔들어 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러한 strainer가 있으면 참 좋은데 사실은 이게 거의 필요가 없어요. 이 캡을 분리하면 요거 이 가운데 있는 이게 strainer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냥 따라내도 되지만 이거 사실 거의 쓸 일이 없어요. 그냥 요거 요렇게 대고 따라내기만 해도 충분히 다 따를 수 있거든요. 완성됐는데 이런 거는 거품이랑 같이 즐겨야 되기 때문에 빨대를 주지 않아요. 빨대 없이 거품이랑 같이 즐기면 굉장히 맛이 좋은 칵테일이 됩니다. 맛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초코민트 맛이 나잖아요. 근데 여기서 민트를 반드시 양주잔 한 잔 이상 넣으면 안 돼요. 양주잔 한 잔도 사실은 많은 거거든요. 카카오 한 잔, 난 카카오를 더 즐기고 싶다 그러면은 카카오 한 두 잔을 넣으세요. 양주잔 카카오 두 잔, 민트 양주잔 3분의 1잔, 나머지는 요 정도의 찰 우유양이 아니라 요만큼의 우유양만 넣으세요. 그냥 뭐 조그만한 물컵, 그러니까 조그만한 물컵?
요런 거에 우유를 한 요만큼만 넣으시면 돼요. 그래야 거품이 충분히 나서, 그러니까 이 쉐이커에 우유가 여기까지 차면 안 흔들려요. 그러니까 우유를 요만큼만 넣어야 빈 공간 때문에 막 흔들려서 거품이 충분히 많이 나거든요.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포인트! 초코민트 맛이 나야 된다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세렝게티 칵테일이었습니다.